야, 우리 놀러 가자. 잘, 잘 나오나? 이게. 어, 뭐 하려고 했더라? 아, 맞다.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 오일 파스타 뭐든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그거 만들 거예요. 필요한 건? 어, 못다. 아, 집에 참치가 남았네? 참치를 한번 써? 참치를 알리오 올리오에 넣는다? 이것도 새롭거든. 이것도 새롭거든. 일단은 물부터 올립시다. 자, 알리오 올리오는 대략 마늘 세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더 넣고 싶은 사람은 더 넣어도 되고, 넣기 싫은 사람은 덜 넣어도 되고, 넣기 싫은 사람은 그냥 안 넣어도 돼요. 그러면 뭐 마늘 알리오 올리오가 아니라 그냥, 그냥 오일 파스타겠지? 근데 뭔가 마늘이 좀 뚠뚠하지 않아요? 마늘이 살쪘네. 두 개만 넣어야겠다. 마늘 가볍게 씻어주고 하나는 다지고 하나는 편 썰어 줄 겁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 딱히 없어요. 예. 아휴, 씨. 어, 뚠뚠해서 아! 다지는 것도 잘 안 되네. 아. 오일 파스타가 은근히 해먹기 쉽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하다 보면은 어렵지 않아요. 써는 것도 그냥 원래 이런 게 어려워. 어려운 거야 이거. 칼질은 배우면 좋아요. 근데 솔직히 난 착착착착 하는 건 못 하겠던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너무 무서워서 살짝 살짝 꼬랑지 부분 가볍게 다져준다. 마늘은 준비가 된 것 같고 참치 뭐 적당량 넣으면 되겠지. 그리고 옆에 굴러다니는 이 파프리카, 파프리카에 세일을 하더라고? 그래서 가져와 봤는데 아, 어떻게 <laughs> 넣어야 할까? 살짝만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 파프리카. 어, 저번에도 말했지만, 아 뭐야 초파리. 그 오 대 영양소가 있죠. 뭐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두 개 있었는데 비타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또 하나 뭐 있었겠지. 뭔진 모르겠어. 그거를 잘 섭취를 해줘야 합니다. 뭔가 기운이 나기 위해서는. 야채를 괜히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튼 그런 의미로 자취생은 야채를 먹을 기회가 별로 없군. 그, 그, 그게 있어. 내가 볼 땐 비타민 시장이 커질 거야. 이미 큰가? 엄청 커질 것 같아. 왜냐하면 비타민 같은 걸 챙겨 먹기가 힘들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얘들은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 습관적이라기보다는 그냥 먹게 되어 있어. 음식을 먹는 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지방을 먹는 거니까. 근데 비타민은 안 챙겨 먹는단 말이야. 야채를 신경 쓰면서 먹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인 의견인데, 솔직히 말해서 한식은 비타민이 살짝 부족하다고 봅니다. 아닌가? 그건 아닌가? 어, 어느, 어느 음식이나 마찬가지인가? 그렇게 치면? 솔직히 비타민이 어느 정도까지 필요한지는 모르겠는데, 아, 한식 말고 정정하겠습니다. 한식 말고 외식하는 거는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 섭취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건강한 요리유. 원래 올리브유를 쓰는 게 좋은데 올리브유는 비싸요. 이걸로 해도 별 상관없더라고. 기름은 적당량. 아, 이제 각도를 옮겨야 하나? 불은 약불로. 왜냐하면 마늘 다진 거는 순식간에 탑니다. 센 불로 하면. 파프리카를 솔직히 지금 넣는 게 <laughs> 정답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귀찮으니까 그냥 넣고. 이게 왜 이래. 면은 칠 분, 팔 분. 지금 삼 분대니까 한 십 분대 하면 되겠네. 솔직히 내가 야채를 그렇게 많이 챙겨 먹는 편은 아니긴 한데 비타민이 필요하다고 보긴 하거든요. 생활을 살면서, 일상을 살면서. 근데 왜 그건 없는 거지? 아니, 탄산음료를 제로 탄산음료 많이 떠가지고 제로 탄산음료가 그냥 상용화가 됐잖아요. 그렇게 된 지 꽤 오래됐는데 처음 제로 콜라 나왔을 때 이게 뭐지 싶었단 말이야. 근데 이젠 제로라는 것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쓰는 말이 되어버렸어. 참치 좀 넣을까? 여기서? 근데 왜 비타민을 넣은 탄산음료는 안 나오지? 탄산음료가 솔직히 신맛이라고 해야 하나? 단맛? 일단 단맛은 엄청 많이 있고 과일향 많이 넣잖아요.
근데 비타민은 안 넣어. 왠지 모르겠어. 비타민을 넣으면 좋지 않을까? 특히 운동하는 입장에서는 비타민 넣은 탄산음료? 게다가 제로? 오. 잠깐, 비주얼이 좀 <laughs> 이상한데? 오일 파스타 맞지 이거? 어, 참치 때문에 튄다 이거. 어, 야! 으아! 뭐 하다가 안 되면 김치 파스타로 변경하지 뭐. 된장 파스타도 있고 고추장 파스타도 있고 마요네즈 파스타도 있고 크림 파스타도 있고. 오! 씨! 어, 이렇게 점프를 할 줄 몰랐는데. 면수를 넣어서 살짝 유화 조금만 더 볶을까? 뭔가 어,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늘려붙은 거 살짝 긁어서 먹어주면 맛있죠. 면수를 넣어서 유화를 해줍니다. 섞다 보면은 얘네들이 막 뭉쳐가지고 소스같이 되죠. 이렇게 참치가 <laughs> 어? <laughs> 어? 뭔가 나 술 먹고 이런 비주얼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라? 사실 술 먹고 토한 적은 없어요. 그냥 농담 삼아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술을 잘 안 먹거든. 안 먹는다기보다는 술을 먹다가 스톱을 해. 막 술 처음 마, 마, 마실 때는 마시는데 어느 정도 마시잖아. 슬슬 취할 것 같잖아. 그럼 내가 이게 먹으면 쓰기만 해. 진짜 아무 맛도 안, 진짜 맛이 없어져 술이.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나, 나 주사가 술자리 거부? 술자리 가서 술 마시고 주사로 술자리 거부하고 집에 들- 이게 뭐야? 되게 이상한 사람이죠. 하지만 이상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타민 탄산 제로, 제로 탄산음료 왜 안 나오지? 비타민을 챙겨 먹고 싶은데 야채로 먹는 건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귀찮고 돈도 생각보다 많이 들고 뭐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것도 많고, 그리고 탄산음료 평소에 많이 먹잖아 사람들. 탄산음료 집에다가 막 쌓아놓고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나? 근데 내가 느꼈어. 뭔가 힘이 쭉쭉 빠지는 일이 있단 말이야. 이유는 모르겠어. 그냥 아침부터 그냥 뭔가 힘이 빠져. 내가 볼 때 그 비타민 부족 때문이야. 비타민을 먹어야, 그리고 햇빛 좀 쐬고 그래야 좀 생기가 돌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음식을 해먹긴 하지만 비타민이 살짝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고, 가끔씩 비타오백 이런 거 챙겨 먹긴 하는데, 비타오백은 나쁘진 않은데 비타민 넣은 제로 탄산음료 있으면은 그걸 더 많이 먹을 것 같아. 이제 슬슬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거의 십 분 가량 됐다. 면 넣고 비비적 비비적 하고, 또 비비적 비비적만 하면 아쉽잖아요? 옆에 굴러다니는 페퍼론치노. 근데 이제 저번에 말한 적 있지 않나? 페퍼론치노 사놓으면 좋다고? 은근히 쓸 때가 많아요, 이 친구가. 그냥 뜯어먹으면 살짝 매콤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거고. 아이고! 쏟았네. 약간 진정해봐, 친구야. 여기 옆에 있는 후추도, 후추 좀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 참치 맛이 나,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좀 맛있어 보이죠, 그래도? 토산물에서 면들은 토산물로 지나간 것 같긴 한데, 어, 냄새는 무슨 약간 미국 어촌 쪽에 있는 오일 파스타 느낌? 내가 미국 어촌 이런 데 가보지는 않았지만 맛있게 볶아줍니다. 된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자리에 가서 먹는데 여기서 한 입 한번 해볼까? 응? 내 얼굴 나오나? 음, 일단 마늘 맛이 안 나고 거의 참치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아. 좀 당황해가지고 참치를, 차라리 마늘을 좀 볶다가 참치를 넣었어야 했는데, 아, 계속 깜빡하네 이거.
참치 파스타야. 그냥 참치 파스타. 여기까지. <laughs>